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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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 뭐예요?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 그래? 잠깐 기다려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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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님, 오늘은 지난번처럼 그런 거 찍는 거 아니죠?
그런 거 맞습니다.
아, 뭐예요? 저한테 한 편만 찍는다고 하셨잖아요.
한 편만 찍으려고 그랬는데 반응 봤어요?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반응이 좋았어요? 그러면 저 몇 편이나 더 찍어야 돼요?
몇 편 더 찍고 싶으세요?
남편? 그럼 찍으러 가시죠. 오늘은 무슨 과목 찍을까요?
영어.
영어. 아, 저 영어는 좀 그런데.
왜요? 자신 없어요?
아, 아니요. 그게 자신이 없는 게 아니라 제가 혼자 있으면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누가 앞에 있으면 좀 잘 못해요.
그쵸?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영어투게더.
아, 뭐 앞에 아무도 없을 테니 수업해라 이거죠?
네, 화상 수업이에요. 모니터 보시면서 수업하시면 됩니다.
이제 화상까지 시키시고 진짜 과장님 이 화상. 그러면 제가 가기 전에 영어로 이행시 한번 지어볼게요.
영어 안 하고 집에 가면 안 돼요? 그거 하려 그러지.
그건 장난이고 제가 진짜로 한번 해볼게요.
영.
영구 닮으신 거 아세요?
여기 집으로 들어갈게요.
학생집인가요?
아니요, 오늘은 재택 영어 화상 선생님 댁으로 왔습니다.
Hello.
Oh, hello. Nice to meet you. I am Sam. Are you Sam too?
Yes. <laughs>
오,
민지쌤, 민지쌤, 진정하세요. 민지쌤, 저번이랑 똑같은 양말이죠, 이거?
이거요?
네, 하나밖에 없어요?
아닌데? 색이 좀 달라요.
아, 그러네. 좀 더 늘었네.
아, 근데 선생님 진짜 영어를 잘하시게 생기셨네요.
진짜요?
네, 영어 잘하세요?
네.
어, 오, 자신감 역시. 그러면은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선생님이 진정한 영어 전문 교사인지 제가 테스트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그러면 반성문을 영어로 한다면 뭐라고 할까요?
반성문이요?
네. 땡! 아이고, 아쉽습니다. 정답은 글로벌입니다.
네.
그런데 선생님, 이렇게 화상으로 수업하다 보면 아이들을 안 만나고 수업을 하게 되는데 괜찮나요?
저도 처음에 되게 걱정했었어요. 제가 대면 수업만 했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래서 제 친척 동생한테도 이 일 너무 좋다.
화상 수업이다 보니까 선생님만의 좀 재밌게 하실 수 있는 팁이 있나요?
네. 제가 원래 잘해요. 좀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목소리 좀 조금 더 크게, 약간 하이톤으로, 그리고 손도 이렇게 좀 움직여 가면서, 그리고 이런 도구들, 인형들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Hello, hi 이렇게 인사하고, 그리고 선생님들 좀 예쁜 선생님들 좋아해요.
아, 오. 아, 뒤에. 오. 아이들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제가 인기 많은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뭐 꽃머리띠나 아니면 이런 리본 머리띠 이렇게 해주면 좋죠. 꽃 같은 거, 봄이니까 이렇게.
아, 저도 머리에 꽃 진짜 자주 꽂아요.
아, 그래요? 언제요?
비 오면은 무조건 꽂고 나가요.
제가 지금 수업 시간이 됐거든요.
아, 벌써요?
같이 한번 수업하는 거 보세요.
네. 오, 완전 PC방 가실 필요가 없으시겠는데요?
<laughs>
뭐 수업 없을 때는 혹시 게임 뭐 하세요? 저도 왕년에 카트 좀 몰았는데.
카트요?
네.
오! 오!
잘하셨어요?
무지개 장갑!
나도!
친구 이름을 누르면 주간 상담 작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주간 상담 작성?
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부모님들께서 궁금해하실 수 있잖아요. 우리 친구가 공부를 잘했는지.
그죠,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죠.
아, 수업 후기 같은 <laughs> 그거는 그러면 어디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라운지 톡이라고 있거든요. 그 애플리케이션 받으셔서 거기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선생님들이 좀 안내를 해 주셔야죠.
아, 그 전에 미리미리.
그쵸? 그쵸? 이제는 민지쌤이 수업할 차례거든요.
어, 조금 딸리는데.
떨리시죠? <laughs> 자, 네.
영어라서. <clears throat>
기대야, hello.
Hello, teacher.
Hi. 자, 오늘 새로운 special teacher가 계세요. 만나보고 싶죠?
네.
네, 잠시만요. 영어 이름 있으세요?
아, 있습니다.
뭐예요?
엘사요.
엘사요?
네, 이거.
응. 엘사 선생님이래요. 박수!
Hello.
Hello.
Oh, hello. I am teacher Elsa. Do you know Elsa?
Yes.
Let it go, let it go. Oh, yes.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요.
기대야. 그러면은 우리가 맞춤 스터디를 위해서 선생님이 English test를 한번 해볼게요.
네. Yes.
요게 영어로 뭘까요?
Finger.
Finger. Oh, that's okay. 그러면 요거는 영어로 뭘까?
Rock?
Rock? 아, 땡!
네.
요거는 어머링거.
뭔 말인가요?
<laughs> 기대야.
네.
영어 잘 못해서 씽크빅 영어투게더 신청했어요?
네.
그렇구나. 기대야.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
우리 어린 친구랑 같이 공부해볼까요?
아, 저요?
예?
제가?
네.
저 너무 잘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우리 기대한테 하나만 더 가르침을 주고 갈게요.
그래요.
기대야, 이제 선생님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기대한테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알려줄 게 있어요.
아, 마지막 가르침이요?
마지막 가르침이에요. 너무 아쉽죠?
네.
기대야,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자신감이에요. 영어는 자신감이야.
네.
그냥 막 뱉어야 돼. 막 진짜 막 그냥 툭툭 뱉어야 돼. 이렇게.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How are you today?
I'm so happy to see you today. Thank you for asking. Okay, I do have a question. What day is it today?
특이야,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그러면 영어 수업 시작해볼까요?
네.
오케이. 저거 우리 요거 뭐라고 읽을까?
Ant, apple, alligator.
<laughs> 선생님은 A를 물어봤는데 우리 특이는 ant, apple, alligator를 말하는구나. 오, great, great. 우리 특이는 싱크빅 안 해도 될 것 같아. 특아.
응?
Hate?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요거 뭘까요?
O.
오? No. 오, no, no. 요거 뭘까요? 트가, 재미없어요? <laughs> 트가, 선생님이 소리를 알려줄게요. 들어볼까요?
Q.
Good, excellent. 잘했어요. 그러면 요 첫 번째 여기 아줌마가 하나 있네. 이렇게 예쁜 봉을 들은 아줌마가 하나 있어요. 보여요?
네.
요거는 어떻게 발음할까?
Queen.
맞아요. 잘했어요. Queen이라고 해요. 우리 여왕님이죠. 우리 옆에 것도 우리 한번 해볼까?
Quarter.
맞았어요. Quilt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이 여왕님처럼 요런 거 한번 준비해봤는데 볼래요? 짜잔!
왕관, 왕관.
어때요?
왕관.
이렇게 하니까 우리 아까 첫 번째 그 아줌마 뭐였죠? 오, 특이 뭐예요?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 그래? 잠깐 기다려봐. 자, 나는 이런 것도 있지롱. 소리도 난다.
어?
어? 원래 아이들이 이렇게 선생님한테 도전하고 그러나요? <laughs> 자, 나의 어때? 이런 거 있어요? 특이? 기특이. 씨. <laughs> 선생님. 진짜 수업 끝.
잘하셨어요.
선생님, 저 잘했나요?
네, 잘하셨어요. 근데 까먹으신 것 같은데.
저요? 뭐 안 했죠?
<laughs> 주간 상담 등록하셔야죠.
아, 주간상담 등록. 맞다, 맞다. 어머님께 남기는 거였죠? 여기로 들어가서
기특아, 오늘 뭐 배웠어?
오렌지가 영어로 뭔지 알아?
뭔데?
바비브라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민지쌤, 그런데 운전은 누가 해요?
아, 과장 대리기사님이요. 앞뒤가 좀 다른 전화번호 1577 1500. 앞뒤가 좀 다른 전화번호 1577 1500.